다양한 청년 정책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울청년센터 동대문 오랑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월 26일 청량리역 광장에 청년의 삶을 함께 고민하고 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인 서울청년센터 동대문 오랑이 문을 열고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부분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연면적 480.71㎡의 지상 3층 규모로 1층은 북카페, 소규모 네트워크 라운지, 공유주방, 운영사무실, 2층은 청년 예비 창업자를 위한 독립된 1인 사무 공간과 유튜브 채널 운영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3층은 최대 40인을 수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과 야외 휴게 공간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해 1:1 상담실과 1인 창업실 내 비대면 면접 공간을 제공하는 등 시설 이용 인원을 30% 이내로 제한해 운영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고 일요일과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오랑 멤버십에 가입하면 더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서울청년센터 동대문 오랑으로 문의하면 됩니다.